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삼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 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달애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오월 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앞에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 벌써 오월이 됐습니다. 한국에서는 오월을 가리켜서 계절의 여왕이라고 부르죠. 아, 북가주 베이 지역은 원래 뭐 일 년 내내 날씨가 좋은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베이 지역에 사는 우리는 일 년 내내 계절의 여왕 같은 그런 날씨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 좋은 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더 좋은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은 저에게는 참 기억에 많이 남는 말씀입니다. 뭐 로마서 팔 장에 보시면 뭐 복음의 정수와 같은 그런 말씀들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기억에 남기도 하고 또 다른 면에서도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이제 신약 성경을 배우는 수업이었습니다. 학기 말 시험으로 로마서 팔 장 전체를 외워서 쓰는 게 이제 학기 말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이 로마서 팔 장이 또 특별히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 본문 팔 장 보시면 바울은 두 가지 영역에 대해서 열변을 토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육신의 영역이고 다른 하나는 영의 영역입니다. 여기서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사람, 중생하기 전의 사람, 전의 옛 모습, 죄의 종노릇하면서 죄에게 이끌려가는 그러한 사람, 또는 우리를 계속해서 죄의 종노릇하도록 이끌어가는 우리의 대적 사단을 가리키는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육신, 우리의 옛 모습, 그리고 또 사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영이라는 것은 뭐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하나님의 영, 성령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삼 절에서 전제하기를 우리 모두는 육에 지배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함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성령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을 따라서 행해야 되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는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했습니다. 뭐, 뭐 지극히 당연한 말처럼 들릴, 들릴 겁니다. 우리가 어, 뭐 선글라스 끼면 그, 그 안경 알, 그 렌즈 색깔로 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비슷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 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고, 그런데 어떤 것이 육신의 일이고 어떤 것이 영의 일인가 하는 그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거듭난 백성들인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하고 행하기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혹시 믿음이 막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해도 하나님을 닮은 그 최소한의 양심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선한 일, 영의 일, 성령님대로, 성령님의 뜻대로 살아야지라는 그런 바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기준을 무엇으로 삼을 것이냐? 의 그 질문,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육 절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여러분, 내가 지금 육신을 따라, 그러니까 사단의 뜻을 따라 행하고 있나 성령을 따라 행하고 있는가, 이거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라고요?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하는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고 나를 파괴시키는 일을 합니까? 뭐 그렇다면 어떠한 정당한 이유와 상황을 막론하고 그건 육신의 생각이고 우리의 대적, 마귀의 생각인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누군가를 살리는 말이나 행동을 합니까? 그건 무조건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이고 성령님의 뜻입니다. 육의 생각이 왜 사망을 가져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육 절 보시면 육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성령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살았을 때 찔림을 주십니다. 죄를 견디지 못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감을 주세요. 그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법에 굴복합니다. 그래, 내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곧 돌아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안에 그런 찔림이 있고 부담감이 있는데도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고 계속해서 죽이는 말, 평안을 무너뜨리는 일, 이런 것들을 한다면 그게 바로 내가 지금 성령의 다스림 안에 있지 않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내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있지 않다. 그럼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겠습니까? 우리의 원수, 사단의 지배 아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심령이 어, 아무 어떤 그 영향도 없고 다스림도 없는 그런 상태다, 비어있다 라고 말하는 거는 그거는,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무조건 둘 중에 하나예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거하지 않으시면 사탄이 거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지 않으면 사단의 다스림이 나에게 있는 겁니다.
사단의 영향력 아래에서 나를 죽이고 이웃을 죽이고 그런 말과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평안을 깨뜨리고 기쁨이 없게 만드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이런 말 하기 참 싫어합니다. 내가 지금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다. 이런 말 하기 싫죠. 이 뭐 우리에게 있는 최소한의 자존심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찔림을 주실 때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 그 뜻에 따라 돌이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단의 지배 아래 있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 어, 있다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십삼 절 보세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걸쳐서 육체의 일이 무엇인지 열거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막 살아서 꿈틀거리고 우리의 생각과 입과 몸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면 이 모든 것이 다 육체의 일인 겁니다. 사단의 지배 아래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 몸의 행실, 이 육체의 일을 죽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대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뭐, 어, 제가 아까 갈라디아서 그 오 장 말씀, 여기에 이 열거되어 있는 내용들 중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그러면 내가 하는 지금 말과 행동은 다 성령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것입니까? 어? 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빠져나가려고 하는 게 많은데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분명한 기준. 내 말이 살리고 있는가? 내 행동이 살리는 행동인가? 내 말과 행동을 통해서 평안이 이루어지는가?
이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내가 지금 하나님께, 성령 하나님께 지배를 받고 있는가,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는가를 판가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에 순종하는 삶, 그리고 살리는 말과 행동, 평안을 이루는 말과 행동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인 노릇하려고 하는 사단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계속 건드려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굴복하지 못하도록 갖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길을 가야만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이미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일을 위하여 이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고 또 죽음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다고, 아들이 되었고 딸이 되었다고 지금 로마서에서는 분명하게 바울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돈 있다, 권력 있다 하는 사람들의 자녀들이 이 개차반으로 살 때 사람들이 얼마나 손가락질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저는 이러한 거룩한 부담감, 저는 거룩한 부담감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사는 데 있어서 이 정도 부담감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님의 생각, 살리고 평안을 이루는 일에 내가 쓰임받아야겠다, 내가 그러한 말과 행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부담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그런 찔림을 성령께서 주시지요? 하나님의 법에 바로 굴복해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 모두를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핏값을 주시고 사셨습니다. 이제 우리를 통하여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들 된 우리, 딸 된 우리로서 그에 걸맞게 살리는 말과 행동, 평안을 이루는 말과 행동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그리고 핏값을 주시고 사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육체에 속한, 육신에 속한, 옛사람에 속한, 사단에 속한 사람들 되게 하지 말게 하시고 성령께 다스림을 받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살리는 말과 행동, 또 평안을 이루는 말과 행동을 이루는 저희 모두들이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늘 넘어뜨리고자 하는 사단의 모든 계획과 또 노력과 모든 작전들 가운데 주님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주의 보혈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지켜주시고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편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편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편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